안녕하세요. 우리 예심가족 여러분, 팔월 십사, 십오일, 십육일 여름 수련회를 앞두고 기적자, 축복자, 간증자들을 초대해서 한 인터뷰를 진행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어, 최고의 기적자요 간증자 중에 한 사람인 우리 이보검 사모를 만나 뵙고, 이번 팔월 집회에 어떤 기대가 있는지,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는지 함께 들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심에 와서 성령의 불바람, 칼바람, 스카웃 바람을 맞은 꿈꾸는 초대교회 이복음 사모입니다. 요번 여름 성회를 놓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마음을, 갈망하는 마음을 주셨는지요. 저도 요번 집회 놓고 고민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목요일날 예심회 끝나고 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그렇게 기도를 했을 때, 시간 넘게 울면서 기도했을 때 성령께서 제 입술 가운데 기대하라는 마음으로 계속 바꿔주셨어요. 기대하라, 기대하라, 그 집회를 기대하라, 강사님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라. 그 입술을 주시면서 제가 울면서 하나님 기대합니다, 갈망합니다, 그 시간을 기대합니다, 이렇게 입술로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다시 사모하는 마음을, 갈망하는 마음을, 기대하는 마음을 불릴 듯하게 일으켜 주셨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 회비는 어떡하죠? <laughs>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달라 그러면 되지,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회비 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고서는 그 다음날 바로는 아니고요, 우리 교회 장로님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우리 목사님하고 저하고 우리 권사님하고 장로님 거랑 네 분의 회비를 그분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을 보면서, 아, 나는 그냥 주님 앞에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순종한 것밖에 없는데 내 입술로 하나님 이 집회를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고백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자리, 성령님의 돌파가 일어나는 그 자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자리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배하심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번 집회도 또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사람은 말대로 된다고 하잖아요. 인생이 말대로 된다고 하잖아요. 내 입술에서 누군가를 축복하기를 좋아했더니 나에게 축복이 맺고, 내 입술에서 누군가를 저주했더니 저주가 임한다는 그 잠언의 말씀처럼 내 입술에서 안 된다 안 된다 하니까 정말 안 되, 안 되고, 내 입술에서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그 근원의 그 믿음의 마음을 내게 부어주시고 소망의 그 불을 다시금 붙여주셨습니다. 제가 전도하면서 그랬거든요. 하나님, 저 육체가 너무나 힘들어요. 삶이 지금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전도하고 있는데 전도보다 빠른 길은 없고 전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고 그랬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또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예, 힘들수록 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그 백신을 더 강력하게 맞으면 되지, 하나님의 불을 더 강력하게 덧입어야 되지 않니? 힘들기 때문에 더 은혜의 자리에 오고, 힘들기 때문에 이 집회 가운데 와서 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라는 마음을 주셨고 그렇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 여기 예심의 모든 가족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초대하는 이 자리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기대하시면서 오신다면 반드시 기적자, 축복자, 간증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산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성자 사모입니다. 어, 저는 예심, 예심을 만나고 나서 그 하계 수련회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맛을 알아버렸습니다. 그 맛이 뭐냐고요? 네, 성령의 불. 성령님의 강력한 그 바람이 어, 불었고 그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를 갈 때마다 체험했기 때문에 저는 일 년 농사를 하계 수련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계 수련회가 발표가 되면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저도 모르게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게 되고요. 또 나 한 사람이 거기서 변화되면 우리 목사님은 얼마나 행복할까? 우리 성도들은 또 얼마나 행복할까? 그리고 저희 교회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 그 영혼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그것을 저는 느끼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한 영혼이 귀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우리가 천하보다 그 귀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하계 수련회에 참석해서 내가 변화받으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더라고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위해서 이십만 원을 투자할 수 없습니까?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위해서 저는 한, 한 영혼이, 죄송합니다. 주님께 돌아온다면 저는요, 매주 우리 유영순 집사님이 정말 사랑으로 또 김치를 준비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저는 자주 사가지고 갑니다. 무겁죠? <laughs> 제가 또 키도 작잖아요. 그렇지만 무겁지만 사가지고 가요. 영혼들을 위해서. 그래서 그 영혼들에게 자주 줍니다. 직장생활 하는 사람은 김치 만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 계속 섬겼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또 너무 자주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것 같으면 부담스러워하면 이 주에 한 번씩, 삼 주에 한 번씩 그렇게 섬겼는데 지난주에 그분이 나오셔서 등록하셨습니다. 저는 이 하계 수련회를 어, 최고로 집중합니다. 그래서 어, 하계 수련회가 어, 발표가 나면 어, 저는 작정 기도에 들어갑니다. 작정 기도를 하고 그리고 그 자리에 앉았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더라고요. 작년에도 어, 찬양을 하는데 그 첫 시간 찬양할 때부터 얼마나 은혜가 쏟아지는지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녁에 이제 그 김기남 목사님이 또 안수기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을 위해서 안수기도를 빨리 받고 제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감당이 안 되니까 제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계속 기도했는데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정말 그 자리에 많은 분들이 오셨겠지만 오시지 않은 분들은 그 자리에 이번에 꼭 와보십시오. 저희가 본부잖아요. 본부. 본부요. 몰라요? 본부에 계시는 분들은요, 한 분도 빠짐없이 오셔야 합니다. 저는 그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어서 그냥 계속 기도했습니다. 이제 생각으로는 내 자리 가야지. 다른 분들도 와서 기도받아야 되는데 내 자리 가야지. 그런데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싶었는데 어떤 사모님이 저한테 와서 사모님 다 갔어요. 이제 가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싶었지만 또 그 다음날 은혜 받기 위해서 갔습니다.
본부는 핵심이잖아요. 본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가셔서 저는 정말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거기 가면 정말 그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가 왜 저만 떨어질까요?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내가 지금부터 기도로 준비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만나주시고 그 은혜의 체험을 하게 하시고 천하보다 귀한 그 한 영혼을 바라보게 하시더라고요. 저보다 다 잘하시지만 저는 거기서 또 눈물의 그런 은사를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서울로 가는 길이었는데 신도림에서 내렸어요. 어, 거기 하계수련에서 제가 은혜를 받고요. 거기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내려가는데 저는 영혼으로 보이더라고요. 하나님 어떡해요? 저도 모르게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이 오늘 지옥 가면 어떡해요? 하나님 어떡해요? 그리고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 하계수련회 정말 이런 어마어마한 천국 잔치를 예심에서, 예, 저희가 이백만 원, 이천만 원 들여서 어떻게 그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겠습니까? 다 마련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잔치에는 정말 먹을 떡이 너무나 많습니다. 말씀의 떡을 먹으시고 찬양의 떡을 먹으시고 간증의 떡을 먹으시고 그 위에도 너무나 떡이 많습니다. 이 떡을 다 받아 먹으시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